아, 안녕하세요. 미술만평입니다. 박정수입니다. 어, 오늘 지난번 예고해 드렸다시피 이 작품 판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작품을 판매할 수 있을까? 어, 대단히 어렵습니다. 저도 화랑을 한 지 오래됐지만은 지금 또 작품 판매라고 이야기를 하면 대단히 좀 쑥스럽습니다. 음, 작품을 초대하고 화가를 초대하고 그림을 걸어놓고 무작정 어, 낚시 해본 적은 없으면 낚시하시는 분들 같이 대물낚시라고 그러더라, 그러더라고요. 낚싯대를 들이고 나서 고기가 물 때까지 기다린다고 이야기합니다. 고기가 물면 좋고 물리지 않아도 그 시간에 낚시에 대한 환상 또는 자기가, 자기관리, 힐링, 뭐 자기 치유 뭐 이런 기타 등등에 대한 이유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낚시를 하시나 봅니다. 그렇지만 우리 여기 이 미술품은 낚시하고는 다른 것 같습니다. 예술가님들의 소중한 예술품이 이 누군가에게, 누군가에 의해서 돈과 바꿔줘야 되는, 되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심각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작품이 판매되어야만 살 수 있는 게 우리 현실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떻게 하면 작품을 팔 수 있을지 제가 알면 아마 많이 팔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그거, 그것이 아닙니다. 음, 과거와 다른 내일, 또 스스로 느끼고 계실 겁니다. 요즘 급격한 시대 변화가 있다는 것, 환경 변화 있다는 것. 오늘 많은 아트페어가 있었습니다. 힘든 분도 있었고 판매된 부분도 있었겠지요. 근데 세상의 민감한 변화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가 더 핵심 요소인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그 드라마 보신 적 있죠? 최고의 사랑이라는 영화인가요? 저기 누구야? 구애정하고 독고진 나왔던 그 주인공 이름이죠. 또 있습니다. 그것 말고 이 시크릿 가든이라는 드라마도 있었죠. 거기에는 길라임과 김주원의 사랑이 있었고요. 이 얘기를 위한 조금만 기다려보시면 알겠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는 천송이와 도민준이 있었습니다. 또 도깨비라는 드라마에서는 지은탁과 김신이 있었습니다. 남자 여자에 대한 사랑 이야기 같습니다만 제일 큰 부분은 그것, 그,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등장한 모든 여성들은 최고의 남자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남자를 가지고 있죠. 또 별에서 온 그대는 초능력을 쓰는 외계인이 있었죠. 그리고 저기 도깨비에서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김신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엇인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것은 현재 일어나지 않는다는 판타지의 영역입니다. 어느 예술가가 자신의 작품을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자마자 다 팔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그게 판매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늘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죠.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에는 우리나라가 미술품을 판매했었습니다. 화랑과 미술품을 판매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현재는 구매층, 다시 말하면요, 미술 애호층과 예술작품을 구매할 수 있는 그 세대가 삼팔육 세대입니다. 소위 말하는 사십 대 중반에서 오십 대 중반 사이의 세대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사회 격변기를 겪었었기 때문에 장식하기 위한 예술품을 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최소한 이들은 예술가의 정신과 사상과 사회적 조건과 연결되어진 그 무엇을 찾는 것 같습니다. 뭐 이념이나 뭐 이런 문제하고 다른 것 같, 다른, 다른 부분입니다. 최소한 이들은 자기의 가치에 의해서 사회적 조건과 교환되는 개념에 대한 문제를 더 중요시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오랫동안 그려왔던 장식적인 그림, 그 다음에 좀 색칠한 그림들에 대한 부분은 지금 현재 많이 소외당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벽지 색깔과 맞는 그림을 사지 않고요. 소파 색깔에 맞춰서 그림을 사지 않, 않는다는 것이죠. 그 이제는 예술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떤 이 가진 자의 노름일 수도 있지만 그 소, 소장을 말합니다. 미술품을 획득하는 사람들은 돈이 있어야 구매를 했었고 권력이 있어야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현재는 그런 것들보다 더 큰 문제는 그들이 어떤 그림을 선호하느냐가 아니라 그들의 사회적 위치가 어디 있느냐, 사고방식이 철학이 어디냐에 대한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아트페어가 많이 있지만 올해도 많이 있었습니다만 내일도 저도 광주 아트페어 참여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장식적인 부분에 있어서 만들어졌던 이 크리스마스 카드와 같은 아니면 연하장 그림과 같은 예쁘고 깨끗한 깔끔한 그림에 대한 관심도는 많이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예술가라고 그러면 사회의 민감, 사회의 민감한 변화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정신을 사랑하고 사회를 사랑하고 자기의 가치를 사랑한다면 그러한 예술적 관념이 포함된 예술품이 소비되리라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기존의 그림들이 판매되지 않는다고 하는 그것이 예술이 아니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최소한 우리 세대가 요구하는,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사회 조건 속에서의 예술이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어, 오늘은 짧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